工作嘛会人拍拍咱。
키를 원했더니.
응. 보스가 데려다주는 바람에 시간이 떴다. 돈코츠. 어? 나왔다. Thank you. Thank you. 사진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맞아. 와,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디카페인도 완벽한 디카페인 아니라고 하니까 조금 맛있네.
응. 힐링 중. 나도 이북 리더기 들고 올까 했는데.
아쉽네. 들고 올걸.
엄청난 쇼핑을 해버렸습니다. 와, 비 엄청 와. 비 맞는 중. 오씨, 엄청 많이 오는데? 아, 미쳤다.
नया एक आधा एक चलेगा। गोल्डी वहाँ तो नहीं दिखा मेरे को भाई।
이쁘네. 도착했어요. 근데, 근데 문이 안 열려서 기다리고 있어요. 유유. 오늘 요리는 토스트. 어, 곰팡이가 피어있거나 그러진 않아서 다행이다. 어. 안에 베이컨도 있어. 베이컨, 치즈, 계란.
새로 산 내 닦은 일 점 일 점 팔 리터, 아, 일 점 일팔.
这个拿另外一个盒子吧。
还是还是还是要开我的。
여기가 우리 방. 여기는 차고. 여기 원래 버스 차가 있는데 다 놀러 나갔어요. 저기가 정문. 거실. 여기가 주방. 여기 다른 사람 방.
어.
Maybe if you can open your feet, look like a penguin.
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내려가라고 안내를 주시고 있습니다. 아, 제가 미끄러우면 제가 좀 약해가지고. <laughs>
아, 그럼 켜놓을걸. 이런. 렐라 치즈 넣고 이게 갈아 넣는 치즈까지 넣었더니 좀 맛있더라. <laughs> 엄청난 걸 해야 되네. 초코 아니에요. 치즈임. 에이에스엠알. 전혀 안 되죠? <laughs> 미쳤어? 이게 뭐야? 어, 여기도 이게 뚫려있네.
잠깐만 여기다가.
아, 뭐야.
어.
에이, 되네. 되네, 이거. 칠성!
다른 문 닫히는데 안 돼.
아, 아, 삼각대 안 갖고 왔네. 아, 아쉽다. 이게 좀 무서워. 놀랬어. 벌레 붙어있는 줄 알고.
어? 어, 대박.
샌드 비치.
여긴 캥거루 안 오나? 불닭, 까르보 불닭 세 개. 까르보 불닭 차도 육개. 소고기 미역국, 우거지 된장국. 오, 잘 왔다. 그니까. 불고기 양념. 김치를 카레 햇반 끝. 룸메만 불편하면 돼. 너무 귀엽다, 그지? 아유, 그냥 다 들어가는데. 응, 나도 흘렸다. 어떡해. 햇반 육개장.
맞는다. 그니까 그만하라고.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
이게 깜짝 마켓에 오면 어떡해. 바이바이. 런치를 어떻게 먹어 여기서. 갑자기 다들 사라졌다. 여기 주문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 갔을까? 갑자기 회식한다. 갑분싸. 모든 말을 중국어로 하는 회식의 온. 앞에 일본인 두 명 있는데 네 명이서 지금 어리둥절. 다 먹은 거야?
이게 동파육인가 봐.
이게?
응. 아.
아.
돼지고기.
엄청 많이 먹는다. 오늘은 간장 계란밥. 간장이랑 참기름. 이야. 스파이시 치킨 동, 연어 초밥, 타코야끼, 그리고 소이 소스.
어.
쫄깃해. 오늘은 맥주를 샀어요. <laughs> 옷을 장만했어요. 추워요. 호주는 겨울이 오나 봐요. 추워요. 너무 추워. 다음에는 우럴스에 있다가 나가야겠다.
아, 좋은 생각이야.
어, 가깝네. 엄청 우럴스에. 이렇게 선명한 무지개는 처음 봐요. 미쳤다. 그러니까. 김치랑 라면. 과연 내일 출근할 것인가? 이야, 지금 하늘이 멋지네. 치킨 여섯 개랑 감자튀김, 콜라 세트, 그다음에 코울슬로랑 팝콘 치킨인데 진짜 작아. 이게 삼천 원, 또 삼천 원 정도. 그냥 콜라 슬러시. 잘 먹겠습니다.
힙스킨.
Sheepskin. 여기 대박. 오십오 달러밖에 안 하네. 엄청난 상품. 다이소에도 없는 약 삼천 원, 삼천 원도 안 되는 가격.
작은 국자가 필요해. 그거 너무 크단 말이야.
그래도 국자 없지.
없어. 응.
왜 국자를 안 해?
그나마 이게 국자가 있는데 이거 너무 커.
초코 프라페랑 복숭아 아이스티를 시켰습니다. 막 엄청 달지 않아. 근데 맛있어. 음. 이거는 새우만두, 부추만두, 해물볶음 우동, 그냥 볶음 우동.
해물은 아니고.
먹어봐봐.
어.
어, 떡 같다 되게. 다른 떡?